좋은 치과를 찾는 유튜브, 상담과 치료가 명확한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 한 환자분이 오셨는데 위에가 상황이 안 좋아서 전체 임플란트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전체 임플란트를 했던 케이스고, 그 이후에 아래쪽에 임플란트가 물론 딴 치과에서 했던 거긴 한데 다 망가져서 이거를 다시 재건하게 되는데 그거와 관련된 스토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이 이천십육 년도 저희 병원 처음 오셨는데 다른 쪽에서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했던 경우고요. 뭔가 불만이 있었는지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위에 임플란트를 할 건데요. 어, 첫 번째로 위에 임플란트를 하는 방법 중에서 전체 임플란트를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를 다 빼고 틀니를 끼는 거죠. 넣었다 뺐다 하는 틀니를 끼고 있으면서 임플란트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병원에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어, 임플란트를 심고, 어, 임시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임시 치아를 이용해서 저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임플란트를 마무리해 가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 방법, 틀니를 이용해서 임시 치아를 쓰고 있는 방법이 임플란트를 만들기는 훨씬 쉬워요. 우리 입장에서 쉽습니다. 근데 상악에 전체 임플란트를 할 때 이를 다 심어놓고 틀니를 쓰게 되면 부분 부분 뼈 이식했던 부분들이 거의 다 녹아요. 우리가 임, 임플란트를 할 때 논처럼 평평한 땅에 임플란트를 중앙에 딱 심으면 이게 오래 가는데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된 부분들이 많아요. 거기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여기 부분을 적어도 부분적인 임플란트, 이 뼈 이식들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임시 틀니를 껴서 눌러버리면 다 녹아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나중에 뭐 오 년 내에는 거의 탈나지 않으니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틀니를 낀다면 수술이 쉬워지고 병원 입장에서는 쉬워지지만 결국 오 년 넘어서는 계속 에이에스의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 병원 잘 안 하고요. 좀 병원이 어렵지만 술식이 어려워지지만 이렇게 임시 임플란트를 이용한 임시치아를 만들어주게 되면 기존에 심어놨던 임플란트에 그리고 그 주변에 뼈 이식했던 것들은 온전히 보존되기 때문에 결과가 좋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임시 임플란트를 이용한 풀 임플란트를 했습니다. 이게 아래에서는 되게 쉬워요. 뼈 자체가 단단하고 잘 버텨주기 때문에 거의 문제 생기지 않는데 위에는 열 배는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잘 해결이 돼서 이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삼, 사 년 지나면서부터는 아래쪽에 임플란트 했던 것들이 뼈가 녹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위에가 틀리거나 부실한 치아들이 있는데 아래랑 단단한 애랑 부딪히면 얘네들은 임플란트 단단하기 때문에 안 망가져요. 부실했던 애들, 망가져갔던 흔들리는 치아들이 망가지겠죠. 근데 거기를 다 교체를 해서 튼튼한 임플란트로 만들어주면 그때부터는 강하게 씹기 시작합니다. 원래 젊었을 때만큼 강하게 씹기 시작해요. 그러면 약한 애가 먼저 망가집니다. 그게 어디냐면 아래쪽이었던 거죠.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뼈 폭을 적당히 배려한 임플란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뼈가 다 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빠져서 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분이 종교인이세요. 그래서 대인 관계가 많다 보니까 앞니를 먼저 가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임플란트를 계획을 했냐면 앞쪽 걸 먼저 빼서 임시치아를 먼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즉 이쪽에는 지금 뼈가 녹아가기 시작하는 기존 임플란트가 있고 두 개가, 이쪽에는 새로 심은 하나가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임시치아를 만들었고, 이때 오른쪽에 있는 사십삼 번의 임플란트에 에너지가 많이 가면 초반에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높이를 약간 다르게 해서 저작을 유도하지 않게, 저작이 되지 않고 좀 덜 닿게 하도록 임시치아를 만들어서 이 사십삼 번이 초기 삼 개월 동안 자, 잘 고-, 골화가 될 수 있도록, 뼈랑 잘 붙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서 앞니는 일단 가려드렸어요. 자, 그런데 사십 번대 부분이 이렇게 시커멓게 푹푹 파여 있잖아요. 웅덩이처럼. 여기 부분을 이제 뼈 이식을 해서 임플란트를 재건할 겁니다. 자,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부분을 뼈 이식하는 게 일단은 임플란트의, 통상적인 임플란트의 서너 배는 어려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폭경을 적당하게 논처럼 넙덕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거기에 각화치은이 많은지, 부족하다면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거를, 어, 일부를 증대시킬 건지 이식을 증대시킬 건지 이런 그림들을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만들어 나가는 방법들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까지 배려를 해서 뼈 이식도 하고 임플란트도 심어서 튼튼하게 만들 겁니다. 제가 우려하는 거는 오히려 삼십 번대가 이 육 개월을 못 버티고 망가질 건가, 이게 걱정인 거죠. 하지만 왼쪽 기존 임플란트만 잘 버텨준다면 오른쪽은 튼튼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어렵지만 박재국 연합치과에서는 가능합니다. 또 하나 보도록 할 건데요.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보시면 아래쪽에는 세 개를 심어서 이를 네 개를 만드는 방식, 어금니 방식을 썼고요. 저희 위에는 세 개만 만들었어요. 저희가 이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위에 세 개를 넓고 크게 만들어서 아래쪽에 네 개의 임플란트에 잘 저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맞췄습니다. 즉 위에는 네 개 심을 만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위에는 조금 더 크게 만들면 아래쪽에 네 개를 커버하니까. 자, 그런데 세 개를 심어서 하나를 매다는 방식은 비용이 하나 매다는 비용이 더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더 세 개를 심어서 만드는 것보다는 교환 면적, 씹히는 면적이 더 넓어야 되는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게 만들어요. 작게. 이렇게 네 개가 되는데 저희는 크게 만들기 때문에 이쪽, 이쪽 방향으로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즉 저작 효율이 아래처럼 만들면 적어져요. 비용은 늘고 저작 효율은 줄어드는데 결과는 오히려 더 안 좋았죠. 즉 개수를 우리가 세 개 심어서 네 개를 만들거나 세 개 심어서 세 개를 만들거나 고려할 때 뭐가 있냐면 임플란트가 얼마나 크고 효율적으로 씹히게 만들 것이냐, 즉 넓이와 관련된 얘기, 그 다음에 잘 닿는 거에 관련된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환자분들은 오, 세 개 심어서 네 개도 만들어준대, 그럼 또 비용이 더 싼 거네, 세 개 심는 것보다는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분의 경우에는 비용 늘고 면적은 좁아지고 잘 닿지 않는 이런 문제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임플란트 오래 가지 못했기 때문에 더 마이너스입니다. 즉 처음에 비용과 효율과 그 다음에 오래 가는 것까지 감안해서 계획하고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분이 아래쪽이 빨리 망가진 것 중에 하나가 잇몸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서 보면 그림에서 보듯이 당겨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때 부착치은, 각화치은이 단단하게 버텨주면 이나 임플란트가 오래 갈 텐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요거까지 고려하면서 뼈이식을 해서 이제 지금 망가져 있는 아랫부분을 튼튼하고 아름답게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분이 아래쪽부터 저희 병원에서 했더라면 좀 더 임플란트를 비용을 저렴하게 하면서 더 튼튼하게 만들고 그 지금같이 번거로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아마 배려해서 계획이 됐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남지만 이제라도 저희 병원에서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과 상담과 치료가 좋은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